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그맘때 아이들이 다 그렇겠지만 저희 아들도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는 천방지축이거든요. 체력 넘치고 호기심 넘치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신없고 힘들 때도 많지만 또 아이가 주는 행복이 크기도 합니다. 아이가 어디 아프거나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이 부모의 가장 큰 바람이잖아요. 저희 아이가 비록 엉뚱하고 산만하기도 하고 또 말도 또래와 달리 좀 어눌하게 할 때도 많아서 걱정이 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건강하고 씩씩하고 또 착하다 보니 그거면 됐다 생각하며 키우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는 말도 굉장히 빨리 한 편이고 본인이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는 좀 놀라운 부분이 있기도 했어요. 가령 삼십 개월 정도에 저희 아이는 공룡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백 가지가 넘는 공룡 이름을 다 외우고 그 공룡들이 어느 시기에 살았는지까지 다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시부모님은 저희 지호가 영재가 아니냐고 막 그러셨어요. 하지만 저는 다른 아이들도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맘때가 아이들 지능이 확 발달되는 시기다 보니 많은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이 자신의 아이를 영재로 착각을 많이 한다더라고요. 솔직히 저나 남편이나 평범한 지능의 사람들이기도 하고 또 그런 부분 말고는 오히려 저희 지호는 또래보다 좀 더디거나 어눌한 부분이 많았거든요. 특히나 아이가 커서 한글을 떼야 했는데 한글 공부하는 걸 싫어하고 공부만 하자고 하면 도망도 잘 가고 집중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중력이 좀 부족하구나, 집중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구나 정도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큰 문제는 없었고 아이에 대해서도 별다른 기대나 생각도 없었습니다. 저는 기대가 오히려 아이를 망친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일부러라도 기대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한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멀리 타 지역에 사는 동서가 제가 사는 동네로 이사를 오면서 저는 좀 스트레스를 받아야 했어요. 동서는 결혼 후 쭉 다른 지역에서 살다가 도련님이 회사를 옮기면서 저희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요. 같은 동네에 시부모님도 살다 보니 멀리 떨어져 살던 전보다는 훨씬 자주 만나게 되었죠. 동서는 딸 하나를 키우고 있었고 딸 이름은 서영입니다. 동서네가 결혼은 저희보다 먼저 했는데요.
아이가 잘 생기지 않아 시험관까지 해서 힘들게 얻은 아이가 서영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동서나 도련님이나 서영이에 대해선 껌뻑 죽는 게 있습니다. 게다가 동서는 서영이에 대한 기대도 엄청 커요. 공부도 엄청 잘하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으로 키우겠다는 포부가 컸죠. 그래서인지 어렸을 때부터 벌써 이런 걸 하나 싶을 정도로 서영이의 교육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미술, 음악, 발레, 방문 창의력 수업에 중국어나 영어 수업도 틈틈이 받았죠. 티비는 일절 보여주지 않아서 집에는 티비가 아예 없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무조건 책을 읽힌다고 했습니다. 이미 돌 때부터 동서는 유명한 전집들을 사모으기 시작했고 서영이는 집에 있으면 무조건 책을 읽는다고 했어요. 동서네 집은 거실에 책장밖에 없을 정도죠. 장난감보다 책이 중요하고 책을 장난감처럼 생각하라는 게 동서의 교육관이었습니다. 동서네 집에 놀러가보니 양사방의 책장은 물론 방바닥에도 책들이 다 펼쳐져 있더군요. 오며 가며 주워 들어서 읽으라는 뜻이었죠. 그런 동서의 열성 때문인지 서영이는 또래답지 않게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에 늘 책을 달고 살았어요. 아이인데도 말도 조리 있게 잘하는 편이고요. 하지만 솔직히 제 눈에는 서영이가 늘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아이인데도 피곤해 보였고요. 하지만 아무리 동서라고 해도 결국 남인데 남의 육아에는 입대는 게 아니라고도 하죠. 가끔 서영이가 안쓰럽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동서에게 자식 교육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아니었어요. 동서는 제가 지호를 키우는 방식이 답답하다면서 이런저런 잔소리를 참 많이 했거든요. 동서가 보기에 저는 그냥 아이 공부도 잘 안 시키고 막무가내로 풀어놓고 키우는 것처럼 보였을 테니까요. 예를 들어 시댁에 다 같이 모이면 저희 지호가 서영이한테 놀이터 가서 놀자고 하거든요. 서영이도 같이 가고 싶은 눈치긴 한데 동서가 안 좋아하니 그냥 책 읽겠다고 합니다. 제가 날씨도 좋은데 나가서 좀 놀자고 해서 동서도 마지못해 서영이를 데리고 나간 적이 있어요. 놀이터에 가서 저희 아이가 서영이 그네도 태워주고 미끄럼틀도 같이 타고 서영이도 즐거워 보이더라고요. 동서는 못마땅해 보였지만요. 그러다가 저희 아이가 놀이터 옆 화단에서 네잎클로버를 찾자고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그걸 보고 동서는 기함을 하며 달려오더니 서영이 손을 털더라고요.
지호야, 이런 거 지지야. 너도 그만해. 네잎클로버 찾으려고요. 형님, 지호도 이거 못하게 하세요. 왜? 지저분해지잖아요. 요즘은 땅에 중금속도 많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만지면 어떡해요. 그것뿐이에요? 여기 정기적으로 풀에 약도 뿌려야 되잖아요. 이런 거 만지는 거 안 좋아요. 그 말에 저는 멋쩍은 기분으로 웃었습니다. 에이, 좀 만지면 어때? 원래 이런 거 만지고 놀아야 면역력도 올라가는 거야. 그거야 옛날 말이고요. 요즘은 안 좋아요. 이것 봐, 손 시커매졌네. 집에 가서 손 씻자. 동서는 그만하고 들어가자고 하더라고요. 지호는 더 놀겠다고 해서 동서 먼저 들어가라 했는데 서영이도 마지못해 엄마를 따라가면서도 더 놀고 싶은 눈치더라고요. 저는 그런 서영이가 짠하게 느껴졌죠. 한창 뛰놀기 좋아하는 나이인데 싶고요. 그렇게 지호와 놀다가 집에 가보니 서영이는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지호는 티비를 좀 본다고 했고 저는 보고 싶은 만화 있으면 좀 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동서가 질겁을 하더니 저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 아, 형님, 애한테 그렇게 티비를 마음대로 보라 그러면 어떡해요. 조금만 보여줄 거야. 아, 안 좋아요. 책을 읽어주셔야죠. 그러면서 동서는 지호가 들고 있던 리모컨을 뺐더니 책을 읽자는 겁니다. 지호야, 너 한글 잘 읽어? 이거 한번 읽어봐. 그래서 저희 아이가 더듬더듬 읽다 보니 동서는 큰일이라도 난 양 또 질겁을 하며 아이를 보는 겁니다. 이제 지호도 초등학생인데 이렇게 더듬더듬 읽으면 어떡해, 세상에. 저희 아이도 머쓱해하길래 저도 그냥 웃으며 말했죠. 한글 뗀지 그렇게 오래 안 돼서 그래. 네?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한글 다 뗀 지 얼마 안 됐다고요? 음. 아, 형님, 진짜 너무 무심하시다. 뭐가? 형님, 진짜 형님 성격 좋고 무던하신 건 알겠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자식 교육에는 신경 좀 쓰세요. 적어도 다른 아이들이랑 비슷하게는 맞춰줘야 애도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요. 지호 그런 걸로 스트레스 잘 안 받아. 속에선 다 쌓인다니까요. 겉으론 안 그래도. 아, 형님은 진짜 교육에 너무 무심하셔. 저는 그냥 멋쩍게 웃고 말았죠. 저보다는 오히려 저희 남편이 집에 가는 길에 재수씨는 말을 너무 막 한다고 듣기 싫어하더라고요. 서영이나 잘 키우지 왜 가만히 있는 지호 보고 자꾸 그러냐면서요. 동서가 워낙 교육에 관심이 많잖아. 동서 눈에는 내가 답답해 보이나 보지 뭐. 답답할 게 뭐 있어. 각자 알아서 키우는 거지. 비교하긴 그렇지만 솔직히 내내 앉아서 책만 읽고 말도 잘 안 하는 서영이보다 잘 먹고 잘 놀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스스럼 없이 말 잘 걸고 인사 잘하는 우리 지호가 훨씬 건강해 보여.
그건 우리 생각이고 우리가 좀 교육에 관심이 없긴 하지. 공부할 애는 알아서 해. 안 하는 애는 잡아 앉혀놔도 안 하는 거고. 지호가 꼴등해도 괜찮아? 오, 건강하고 착하기만 하면 돼. 생각만 똑바로면 되는 거고. <laughs> 멋있네 우리 남편. 남편과 저는 그런 점에선 육아관도 잘 맞았습니다. 꼴등을 하더라도 착하고 건강하면 된다는 주의였거든요. 저도 초반에는 동서가 뭐라고 하든 별로 신경 안 썼습니다. 하지만 종종 만나면서 자꾸 동서에게 이런저런 말을 듣게 되니까 어느 순간 저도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면 자꾸 저한테 형님, 제가 걱정돼서 그러는데요. 지호요. 너무 산만한 것 같아요. 지호가? 네, 형님은 못 느끼시겠어요? 이게 부모가 볼 때는 모르겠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보이거든요. 제가 보기엔 지호 진짜 좀 산만해요. 게다가 말할 때도 마음만 급해서 막 두서없이 말하고 어쩔 땐 너무 어눌하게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동서는 걱정돼서 그런다지만 솔직히 부모 앞에서 자식 욕하는데 기분 좋을 사람이 어딨나요? 저는 그냥 그러느냐 하고 말았지만 기분은 상하더라고요. 제가 기분 상한 눈치를 주는데도 동서는 계속 지호 학교에선 별말 없느냐, 주변 엄마들은 별 얘기 없느냐 그러는 겁니다. 저도 짜증나서 한마디 했죠. 그 정도는 아니야. 학교도 잘 다니고 친구들도 많고. 제가 보기엔 아니거든요. 제가 워낙 육아하는 것도 교육에도 관심이 많잖아요. 관련 책도 많이 읽고 강의도 많이 들어서 솔직히 반 전문가나 다름없거든요. 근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제가 따지듯 묻자 동서는 뭐라고 하려다가 그냥 우물쭈물 아니라고 하고 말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저희 아들 보고 자꾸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걸 보니 저도 열받는 겁니다. 게다가 시부모님께도 그런 말을 한 겁니다. 하루는 어머님 댁에 반찬 가지러 갔는데 어머님이 밥 먹고 가라고 하셔서 식사를 했거든요. 근데 밥 먹다가 어머님이 망설이다가 하시는 말이 저기 근데 지호 뭐 검사 같은 건 안 받아도 되니? 그러시는 겁니다. 무슨 검사요, 어머님? 아니, 서영애미가 자꾸 지호 너무 산만하다고 말도 좀 어눌하고 혹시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러던데. 저는 속에서 스팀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어머님한테도 그런 소리래요? 너한테도 했어? 엄청 했죠. 그런 거 아니에요, 어머님. 나도 아니라고 했지. 쓸데없는 소리 말라고. 네가 전문가냐고. 근데 둘째가 자꾸 자기는 반 전문가라면서 양상이 그렇다고 그러는 거야. 무슨 양상요?
몰라, 뭐 이름이 있던데. 혹시 에이디에이치디 얘기하시는 거예요? 집중력 결핍장애? 어, 맞아, 그거. 저는 그 말을 듣는데 동서한테 전화해서 따질까 싶더라고요. 자기가 보기에 저희 지호가 좀 산만하고 말도 어눌해 보인다고 왜 함부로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하고 다니나요? 말이 좋아 걱정이지 솔직히 진짜 걱정도 아니잖아요. 아니, 동서 진짜 왜 그런데요? 지호가 뭘 어쨌다고요? 근데 걔가 그런 쪽으로 관심도 많고 공부도 많이 했다잖아. 나도 처음엔 쓸데없는 소리 말하라 했는데 얘가 자꾸 그러니까 나도 걱정이 되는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님. 학교 잘 다니고 선생님도 아무 문제 없대요. 좀 산만한 부분이 있긴 한데 심각한 정도도 아니라고 하셨고요. 오히려 똘똘하고 가끔 생각지도 못한 답을 할 때가 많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 네. 지호 가르치고 같이 있는 선생님이 아무 문제 없다고 하시는데 자주 보지도 않는 동서가 뭘 한다고 그런 소리래요. 진짜 선무당이 사람 잡겠네. 어머님, 다음번에도 동서가 그러면 그만 좀 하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걔도 걱정이 되니까 그런 거겠지. 조카잖아. 저는 진짜 동서가 선을 넘는다 싶었습니다. 자기가 오은영인가요? 왜 가만히 있는 저희 아들 보고 에이디에이치디 같다느니 뭐니 진단을 내리는지. 저는 한 번만 더 그러면 나도 면전에다 뭐라고 해야겠다 싶었죠. 그런데 그 후에는 동서를 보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말에도 종종 시댁에 와서 있을 때가 많은데요. 그전에는 동서도 자주 왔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와도 도련님만 오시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는데 나중에 어머님한테 듣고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알고 보니 지호가 말도 어눌하게 하고 정신 사납게 굴고 티비 보고 방방 뛰어다니는데 그걸 서영이가 배울까봐 걱정돼서 못 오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기 딸 물들까봐 오기 싫다는 거죠. 그 말 듣는데 저 너무 열받아서 동서한테 전화 걸었습니다. 저희 아들이 무슨 바이러스인가요? 물들긴 뭘 물드나요? 동선 안 돼. 네, 형님. 어쩐 일이세요? 동서 진짜 왜 그래? 뭐 서영이한테 지호 성격이 물들까봐 오기 싫다 했다며? 어머, 어머님한테 들으셨어요? 그래. 어머님은 그런 말을 왜 전하시지? 하여튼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뭐라고? 뭐가 아닌데? 말더듬이 옆에 있으면 정상인 사람도 말더듬이 된다는 말 모르세요? 지호 막 말도 버벅거리고 정신없이 말하잖아요. 두서없이. 우리 서영이는 말도 어순 지켜서 똑바로 잘하는데 괜히 지호 옆에 있다가 덩달아 옮으면 어떡해요. 뭐라고? 그리고 전에 지호가 티비 보고 있는 거 서영이도 옆에서 본 모양인데 집에 와서 티비 보여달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전에는 티비 좋아하지도 않은 앤데 지호 때문에 한번 보고 나서는 티비 사달라 난리가 났다고요. 저희 서영이가 그러는 애예요? 괜히 쓸데없이 티비 보여줘가지고.
아니, 그럼 동서가 안 틀어주니까 지호도 안 봐야 돼? 티비 뭐 좋은 거라고요. 그런 데서 배울 게 하나라도 있는 줄 아세요? 책을 읽혀야죠. 그건 동서 생각이고. 아, 형님은 진짜 무심하신 건지. 형님, 지호가 티비를 많이 봐서 더 산만한 것도 있어요. 기질 자체도 산만한데 정신없는 티비 보니까 더 그런 거라고요. 동서가 뭔데 지호 기질이 산만하고 어쩌고 확정을 짓는 거야? 동서가 전문가야? 형님, 자꾸 반발만 하지 마시고요. 센터 한번 가보세요. 제 말 맞을걸요? 뭐라고? 솔직히 만약 지호가 제가 생각하는 건 맞으면요. 하루라도 빨리 치료받고 약물 치료도 해야 돼요. 하루라도 빨리 받아야 그나마 정상 애들 따라갈 수 있다는 거 모르세요? 점점 말 다 했어 정말? 저는 고함을 질렀습니다. 자기가 의사도 상담사도 아닌데 지 마음대로 아주 저희 아이한테 문제가 있다고 확정지어 말하더라고요. 설사 문제가 있다고 해도 부모인 저희가 알아서 할 문제인데 오지랖이 너무 지나치기도 했고요. 좋아, 내가 센터 가볼게. 가서 결과 받았는데 동서 생각하고 만약 다르면 그때 제대로 사과해. 만약 맞으면요? 그럼 내가 동서한테 사과할게. 네, 나중에 저한테 고맙다고는 하지 마세요. 옆에서 이런 거 솔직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 고마운 사람인 거예요, 형님. 저는 부글대는 속을 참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변 엄마들에게 물어봐서 괜찮은 센터로 예약을 잡았습니다. 솔직히 예약을 잡을 때는 동서 때문에 홧김에 잡은 것도 있는데 막상 예약 날짜를 기다리다 보니 정말 동서 말대로 지호의 기질에 진짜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요새 워낙 흔한 질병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설사 지호가 그런다고 한다면 또 그런 아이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치료를 도와주는 것도 부모의 역할이잖아요. 만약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고 해도 또 그거대로 지호를 위해 노력해야겠다 다짐도 했죠. 그런데요, 상담 결과는 제 생각과 딴판이었습니다. 센터 소장님이 아이 지능검사를 해보라며 권유를 하시는 겁니다. 소장님이 보시기에 오히려 영재성이 있어 보인다며 확실한 검사를 따로 받아보라는 거였죠. 저는 좀 얼떨떨한 기분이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 확인하러 갔는데 지능 검사를 해보라고 하니까요. 저는 소장님의 조언대로 전문 검사를 해주는 센터에서 웩슬러 지능검사와 종합심리검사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진행은 선생님과 상담을 먼저 하고 그 후 지능검사와 심리검사를 함께 진행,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성향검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검사 결과는 한 달 정도 뒤에 나온다고 하고요. 그렇게 한 달 뒤 검사 결과 및 상담을 하러 남편과 함께 센터에 방문했는데요. 저희 지호는 웩슬러 지수 백사십에 영 점 사 퍼센트 영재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작업기억 척도에서 굉장히 높은 지수가 나왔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남편이나 저나 얼떨떨했죠. 상담을 하면서 제가 물었죠. 지호는 평소에 좀 산만하고 말도 좀 어눌하게 한다고. 그랬더니 소장님 하는 말이 영재인 아이들은 머릿속에 생각이 워낙 많은데 원인과 결과 말할 때 어리면 그 훈련이 완벽하게 되지 않아서 조리 없이 툭툭 내뱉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냥 보기에는 말을 두서없이 하거나 어눌해 보이고 어설프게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였죠. 영재인 아이들은 머리는 비상하게 좋은데 반해 몸도 마음도 아이기 때문에 그 간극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예민한 기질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지호는 저희가 워낙 풀어놓고 스스럼 없이 키운 탓인지 사회성도 좋은 편이고 긍정적인 기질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교육 방향과 육아 방향에 대한 피드백도 듣게 되었고 저도 아이의 영재성을 잘 이끌어줄 수 있도록 부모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조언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뜻밖의 결과를 안고 돌아왔는데 얼마 뒤 어머님 생신이 있어서 시댁에 다 모이게 되었어요. 어머님이 그 전에 전화가 오셔서 검사 결과 들었냐고 하시길래 생신 때 가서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그렇게 다 같이 모이게 되었고 그날은 동서도 왔습니다. 저는 동서랑 한판 싸운 탓에 좀 서먹하게 있었죠. 그렇게 식사 도중에 어머님이 검사 결과 나왔느냐 물어보셨어요. 그때 동서 얼굴을 봤는데 내 말 맞지? 라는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웃음을 치고는 가방에서 검사 결과지를 꺼냈습니다. 동서가 직접 봐. 뭔데요? 제가 말한 거 맞다고 하죠? 동서는 눈을 반짝이며 제 결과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저게 진짜 걱정한 얼굴이 맞나 싶더라고요. 동서는 결과지를 보고 의아해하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웩슬러 검사 결과지. 우리 지호 영 점 사 퍼센트 영재래. 제 말에 동서 눈이 왕방울만큼 커졌습니다. 시부모님도 몹시 놀라시고요. 영재? 영재라고 우리 지호가? 네, 그렇다네요. 세상에 웬일이니. 겉봐라. 내가 지호 어렸을 때 공룡 이름 외우는 거 예사롭지가 않다고 했잖아. 어머나 세상에 우리 집안에도 영재가 다 있네. 동서는 놀라서 결과지를 한참이나 보고 있고 옆에 도련님도 거들어서 보고 있더라고요. 동서는 얼떨떨하게 묻더군요. 진짜예요, 형님? 그럼 진짜지 가짜겠어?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라 영재라고요? 그렇다니까 몇 번 말해. 왜? 동서가 에이디에이치디일 거라고 하곤 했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섭섭해? 섭섭하다뇨. 형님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그냥 너무 놀라서.
동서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결과지만 한참을 보고 있더라고요. 이제 나한테 사과 안 해? 네? 동서가 말한 거 아니면 사과한다며. 제 말에 어머님도 동서한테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는 참 주책이다. 네가 전문가도 아닌데 왜 가만히 있는 애 보고 문제가 있니 없니 그래? 아니, 저는 워낙 지호가 산만하니까. 산만하긴 뭐가 산만해. 저 나이 때 애가 다 그렇지. 애가 풀 죽어서 가만히 있으면 그게 정상이야? 그래, 너 너무 서영이를 가둬놓고 키워. 애가 좀 나가서 놀고 그래야지. 허구한 날 책책책. 적당히 해야지. 책 읽는 게 얼마나 좋은데요. 그러는 너는 읽어? 너 영진이한테 들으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도 그렇게 잘한 거 아니라며. 근데 왜 서영이는 그렇게 잡느냔 말이야. 어머님의 말에 동서 얼굴 시뻘개져서 도련님 노려보더라고요. 도련님도 민망한 얼굴로 반찬만 뒤적이고요. 아니, 엄마가 물어보시길래. 애 그만 잡고 그렇게 공부가 좋고 책이 좋으면 네가 해. 저도 같이 해요. 그리고 지호가 영재면 영재지. 왜 가만히 있는 서영이한테 그러세요? 서영이한테 그러는 게 아니고 너한테 그러는 거야. 하여튼 유난스러워가지고. 어머님! 동서는 얼굴 빨개져서 울 듯한 얼굴이더라고요. 저는 옆에서 어쨌든 사과는 하라고 했어요. 동서는 입이 대빨 나왔습니다. 알겠어요, 형님. 죄송하네요. 됐죠? 솔직히 형님 입장에선 좋은 거 아니에요? 저 때문에 검사했고 지호 영재인 것도 알았잖아요. 저 아니었으면 형님 성격에 검사나 해봤겠어요? 동서한테는 애가 영재인지 아닌지 너무 중요하겠지만 나는 아니거든. 애가 영재성을 띠고 있어서 그걸 발전시켜주는 것도 부모의 역할은 맞겠지만 나는 일단 우리 지호가 실컷 놀고 건강하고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 영재면 어떻고 아니면 뭐 어떡할 거야. 네네, 형님이 제일 잘나셨네요. 형님 말하는데 어디서 비꼬 와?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도련님도 동서한테 그만 좀 하라고 팔을 당기더라고요. 동서는 기분이 잔뜩 상했는지 밥도 전혀 안 먹고 뚱하게 있었습니다. 뭔가 검색하는지 폰만 내내 들여다보고요. 나중에 남편에게 들었는데 그날 식사 자리 이후 동서도 바로 검사 예약을 잡았대요. 저희 지호가 받았던 지능검사랑 심리검사요. 그런데 결과가 지능은 그냥 평범한 또래아이 수준인데 심리검사가 엄청 안 좋게 나왔다고 했습니다. 너무 책만 읽은 탓에 사회성도 몹시 떨어지고 또 강박과 불안도도 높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활자에 집착하는 증세도 있어서 책 읽는 것은 조금 자제하고 바깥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상담 결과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영재는커녕 오히려 심리가 불안하다는 결과까지 듣고 왔으니 동서도 완전 죽을 맛이었다고 하고요. 남편도 도련님 통해서 그 얘기를 듣고 저한테 얘기를 전해주더라고요. 도련님은 동서가 극성스러워서 서영이가 안쓰럽기도 하다면서 또 교육비도 너무 많이 들어서 등골이 휠 지경이라면서 저희 남편한테 하소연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동서는 지호도 영재인데 왜 서영이는 도리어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거냐며 길길이 날뛰었다고요. 저는 동서도 진짜 어지간하다 싶었습니다. 제발 이제라도 딸을 위해서 강압적인 강요는 그만하고 애면애답게 실컷 뛰어놀게 좀 해줬으면 싶더라고요. 저는 그 후 아이를 영재 프로그램에 참여를 시키는 것 말고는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발달을 잘할 수 있게 여러 활동을 시켜야 된다는 말도 많이 듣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영재든 아니든 아이가 가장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싶다는 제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아이가 특별히 공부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그것 또한 저나 남편이 여력이 되는 한 밀어주고 싶지만 그게 아니라고 해도 굳이 강요하거나 아이에게 지나친 기대를 걸고 힘들게 하고 싶진 않거든요. 머리가 좋아서 또래보다 더 예민하고 외로움도 많이 느낀다고 하니 오히려 저나 남편은 정서적으로 아이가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부모가 되어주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동서도 자신의 기대를 아이에게 투영시키지 말고 진짜 아이를 위한 게 어떤 건지 생각해 봤으면 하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